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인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이 섞여 살고 있어요. 한 지붕에 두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 아브라함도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제단을 쌓았어요. 그러나 같이 한 지붕 아래 있던 그 동행했던 그 롯은 예배에 참석했다는 말이 써있지 않아요. 그리고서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써놓고 나서 바로 따로 롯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같이 예배를 참석하지 않은 것을 이렇게 구별한 거예요. 따로 롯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면 소와 양이 많아서 거기 거주하는 땅이 좁아가지고 서로 동거하기가 넉넉하지 못했다. 그렇게 하고 또 뭐라고 하냐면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과 조카 롯의 종이 다투고 있다. 다투었다. 이런 말을 기록했어요. 롯의 첫 소개가 땅 때문에 다투고 또 서로 차지하려고 싸우고 있었다는 육적인 모습을 이렇게 그 첫 소개에 장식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첫인상에 예배를 드렸다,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성숙에. 근데 롯은 이렇게 아브라함은 이렇게 거룩한 사람으로 소개되는데 롯은 그냥 막 물질 욕심으로 싸우고 막 이렇게 양과 소를 막 다투고 하는 거, 그런 것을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예. 하나님이 보실 때 그렇게 보신 거예요. 예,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볼 때, 아, 저 사람 참 아름다운 사람이다, 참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거냐, 아니면 아, 저 사람 굉장히 욕심꾸러기 고집쟁이요, 아주 돈이라고 하면 그냥 욕심내는 사람 같아, 아, 이렇게 본다면 이거 어떡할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탁월하게 영적인 사람, 이것은 말이죠, 구별된 사람인 거예요. 참 구별되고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무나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귀한 자리에 나온 걸 봐서는 정말 택한 사람이에요. 예, 롯이 말이죠, 아브라함이랑 같이 동달아 갈대아우를 나왔잖아요. 그랬다고 영적 사람이 자동적으로 된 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이 있어야만이 그러한 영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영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성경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 방해되는 것을 과감히 이렇게 제거했어요. 그리고서 하나님의 기도 평화를 이렇게 택했어요. 거기에 지금 땅이 좁아서 서로 막 다투잖아요. 큰 소리가 나고 막 그냥 서로 막 시끄럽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가 하나님 앞에 찬송을 못 드리는 거예요. 기도를 못 하는 거예요. 그냥 답답한 거예요. 찬송과 기도가 막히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이 과감히 야, 롯을 떠나보기로 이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야, 네가 떠나라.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아주 단호하잖아요. 아주 단호하게. 그러면서 네가 먼저 떠나면 내가 떠나니까 선택권을 준 거예요. 왜냐? 선택권을 줘야 떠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선택권을 먼저 그 사람이 양보한 거예요. 그러니까 육적인 사람 롯은 말이죠. 아이고 얼씨구나 좋다. 그거 잘 됐네. 그러면서 이렇게 보니까 풀도 막 잘 자라고 물도 잘 흐르는 그 요단들, 자기 양을 막 키우면 막 번성을 해서 큰 부자가 될 것 같은 요단들, 거기를 덥석 선택하고 떠나버린 거예요. 두 말도 없이. 육적인 사람은요, 하나님을 이렇게 하찮게 여겨요. 그냥 세상에 물질이 있으면 그걸 더 우선적으로 여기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뒤로 미루는 거예요. 물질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그냥 떠나요. 아무 주저가 없어요. 그리고 물질에 눈이 어두워서 장래일을 생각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이 세상의 물질을 양보하고 포기했어요. 오늘날 믿는 사람들이 이 아브라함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방해되는 거 내가 그걸 제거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서 세상에 달콤한 죄악된 거 과감하게 이렇게 벗어던지고 그런 사람 좀 드물죠. 우물쭈물합니다. 우물쭈물해요. 근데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거 과감하게 그냥 제거했어요. 영적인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가로막혀 있는 것은 어떠한 좀 손해가 나더라도 그것을 이렇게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했고 하나님을 정말 귀중히 여겼기 때문에 자기의 귀한 소중한 거 그냥 포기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생명처럼 귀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솔로몬 왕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두 여인이 한 아기를 두고 서로 자기 아이라고 싸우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싸움이 이게 끝나지 않으니까 솔로몬 왕에게, 아주 솔로몬 왕이 그때는 막 재판을 잘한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그 재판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이제 진짜 생물을 찾아줘야 되겠는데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아유 그래 좋다, 내가 찾아주마. 그 아이를 가운데 놔라. 그리고 여리한 칼을 가져오너라. 내가 똑같이 쪼개서 반쪽씩 주겠다. 그러면 되겠지 않겠느냐. 이렇게 명령을 하면서 재판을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생모가 뭐라고 하냐면, 아유 나는 포기하겠습니다. 나 그 아기를 포기하겠습니다. 이 아기를 쪼개지 마세요. 그냥 저 여자가 주인이니까, 응? 저 여자에게 주세요, 주세요. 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짜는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참 재판 잘하셨습니다. 그거 그대로 쪼개서 한번 그렇게 주세요. <laughs> 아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가, 아, 이 애기 엄마는 지금 요렇게 양보한, 죽이지 말고 양보한 이 여인이다. 그리고 저 여자는 가짜다. <laughs> 이게 재판을 내린 거예요. 예, 진짜는요 속이지 못하는 거예요. 예? 가짜는 속일 수가 있지만 진짜는 속이지. 우리가 영적인 사람은요, 물론 뭐 인생에 살면서 뭐 100% 그런 건 아니지만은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예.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귀중히 여겨서 그쪽으로 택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예, 두 번째로 영적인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14절에 보니까 롯이 떠난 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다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서 뭐라고 하냐면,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하고 네가 보이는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사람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육적인 사람에게 찾아오는 게 아니라 영적인 사람에게 찾아와요. 그런데 말이죠, 롯이 떠난 후에 찾아왔어요. 이것은 뭐냐면은 롯이 뚜껑이 됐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길을 막는 뚜껑이 돼버려가지고 롯이 떠난 후에 만났다는 거예요.
롯이 있는 한 뚜껑에 덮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시사를 줘요. 우리가 육적인 아브라함 롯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가 없어. 왜? 뚜껑이 덮여가지고. 예? 예, 우물에 덮개를 덮어놓으면 우물에 나오지 않듯이 그 뚜껑을 벗어내야 하나님이 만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의 죄악된 육신적인 그런 욕구로 가득 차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내 마음속에 롯을 두고서 산다면 하나님을 도저히 만날 수가 없어. 근데 이 롯을 떠나보내면 그때서야 순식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회개하라. 우리의 죄악된 거 이러한 걸 회개하고 진실된 마음을 열어놓고 있을 때 주님이 찾아진다 하는 것을 말해줘요. 그런데요, 찾아오신 주님은요, 뭐 했냐면 그냥 찾아온 게 아니에요. 큰 선물을 갖고 왔어요. 큰 비전을 줬어요. 네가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그리고 거기를 다 걸어가 봐라. 이 땅을 너에게 주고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비전, 꿈, 이러한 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영적인 사람은요, 억지로 성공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아오면 내 힘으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함으로 정말 뭐라고 할까? 형통해져서, 하나님이 함께 해줘서 형통해져서 그 삶이 잘 이루어지고 성공해진다는 거예요. 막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근데 롯은 뭐죠? 제 힘으로 살아요. 억지로 좋은 거 자기가 찾았고 거기서 자기가 양을 치려고 했는데 전쟁이 일어났어. 그래가 다 뺏기고 자기도 포로로 잡혔어. 잘 살아보려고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다 망했어. 이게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예요. 여러분 어떻게 살고 싶어요? 롯은 제 힘으로 살았어요. 땀을 흘리면서 그냥 애쓰게 살았지만 망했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그냥 없었으나 찾아오셔서 술술술 풀어주신 거예요. 큰 꿈과 비전 주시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두려울 게 없어요.
아멘.
그분이 계시니까. 그 요셉 보세요. 형들이 막 미워가지고 요셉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근데 죽이지는 못하고 차마 그냥 애굽의 종으로 그냥 빨개 벗겨가지고 팔아버렸어요.
그런데도 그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가 형통한 자가 되잖아요. 그냥 되잖아요, 술술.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뭐 애굽의 총리까지 그냥 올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자기 힘으로 막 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왕이 됐고, 총리가 됐고, 자기 종족 다 살리고 애굽 나라 다 살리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니까. 그러나 그 아까 롯은 다 가졌어요. 그리고 다 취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니까 다 잃었어요. 다 망했어요. 나중에 패가망신당했어요. 예, 우리가 다 잃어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괜찮아요. 다시 일어나요. 크게도 더 복되게 일어나요. 그러나 내가 다 얻었지만 주님 안 계시면 나는 다 잃어버리고 망하게 되는 거예요. 좀 오래된 기억이라 잘 저건 안 돼도 어떤 목사님이 하나님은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응답이 안 오고 맨날 일만 꼬이니까 하나님 내 기도나 듣기나 들어주는 겁니까? <laughs> 응답은 그만두고 내 기도를 듣기는 뭐라고 할까? 듣는 겁니까? 막 이렇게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이 오셨더라는 거예요. 그래, 한번 말해봐라. 내가 다 들어줄게. 그러니까 이제 그걸 잘 말해서 다 받으려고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제 우리 집에 뭐가 잘 되게 해주고 뭐야 다 잘 되게 잘 되게 잘 나중에는 이제 우리나라를 잘 되게 하고 세계를 잘 되게 하고 내가 다 해주마. 그러더니 뭐라고 하냐면 다 해줄 테니까 그 다음부터 나는 너를 만나지 않겠다. 너 어느 걸 선택할래? 내가 너 다 주마. 그런데 이제 나는 너를 다시 만날 일 없다. <laughs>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하고 지금까지 고민한다는 거예요. <laughs> 목사님이. 근데요, 다 줘도 주님 없어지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죠? 생명이 없어지면 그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서 나는 포도나무 너는 가지야. 나와 너와 함께 있어. 이게 굉장히 큰 복이에요. 여러분 이 믿음 꼭 가지고 계세요. 주님 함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뿌리가 없으면 가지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여러분 꼭 이걸 믿고 사세요. 우리 주님은 나는 선한 목자 너는 내 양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함께 하셔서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 때에 따라서 이렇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만족을 주신다고 이렇게 성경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사는 사람 힘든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말이죠, 내 힘으로 살려고 하지 말고 내 힘을 오히려 버리고 내 힘을 빼고 주님 의지해요. 예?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삶.
그게 행복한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옛날 어느 목사님이 말이죠. 젊었을 때 이제 신학을 공부하려고 독일에 유학을 갔대요. 아, 근데 공부하다 보는데 굉장히 궁핍해서 학비도 겨우겨우 내고 아르바이트도 막 하면서 이제 학비를 내고 하는데, 아니 덜컥 폐결핵이 걸렸다는 거예요. 아이고 큰일 났어요. 학비 내는 것도 어려운데 이제 폐결핵, 아르바이트 못하지, 병원에 가 병원비 내야지. 이제 도저히 뭐 공부도 못할 지경인데 이렇게 살펴보니까 그 독일이라는 나라는 의료보장제도 같은 사회보장 복지제도가 너무 잘 돼 있더라는 거예요. 폐결핵 걸리면 무조건 국가에서 무료 치료해요. 그래서 무료로 치료받는데 또 아유 폐결핵 걸렸다고 학비가 국비로 나오더래요. 그래서 학비를 또 대고 또 폐결핵 걸렸다고 방을 주더래요. 방, 좋은 방. 방세도 안 내고 공짜로. 그러니까 다 한 거예요. 그래서 편안히 치료받으면서 병도 낫고 이렇게 졸업을 해서 우리나라에 와서 교수도 되고 그랬다는다. 그런데 그 당시 건강한 사람들은 아주 학비 자기가 벌어서 돈 내랴, 방세 내랴, 그냥 아르바이트 하면서 아주 굉장히 고생하더라는 거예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손발이 다 부르도록 일하면서, 아니 폐결핵 걸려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도움이 되고 그것이 복이 됐대요. 이와 같이요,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이렇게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 책임, 내 힘으로 뭐 건강히 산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살다 보면 굉장히 고달픈 인생이에요. 차라리 부족하지만, 내가 부족하지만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맡기고 예수님 의지하고 살면은 예수님이 학비, 뭐 방비, 뭐 치료비 다 대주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살라고 이 세상 살지 말고 주님 힘으로 살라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늘 가까이 하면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분들이 형통케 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신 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영적인 사람은 미래의 언약을 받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브라함이 보세요. 현세의 복만 받은 게 아니라 먼 미래의 청사진까지 언약으로 받았어요. 너와 네 자손이 모든 땅에 너에게 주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브라함은요, 현세만의 사람이 아니에요. 먼 미래의 언약과 더불어서 보장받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영적인 사람 이렇게 놀라운 먼 미래까지 보장받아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이 현재가 전체가 아니에요.
현재만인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는 먼 미래의 청사진을 꿈꿀 수 있는 언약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만에 집착해서 살 수는 없어요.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그 알렉산더 대왕이 일화인데요. 그 알렉산더 대왕이 가는 곳마다 승전을 했어요. 아까 마음이 넉넉해가지고 자기 신하들에게 막 주는 거예요. 어떤 신하에게는 큰 권세를 주고, 또 어떤 신하에게 큰 재물을 주고, 또 어떤 신하는 막 큰 땅을 또 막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알렉산더 친구 되는 한 분이, 아, 이러다가 당신에게는 남는 것이 하나도 없겠습니다. 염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이, 자네는 아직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이 남아있다는 것을 모르는가? 내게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다네. 그렇게 말하면서 아주 여유 있더라는 거예요. 사실 알렉산더 대왕은 그가 가진 것이 세상 것이었어요. 응? 예수 없는 세상적인 소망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미래에 대한 소망 때문에 자기 가지고 있는 것을 전부 집착하지 않고 욕심을 극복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말이죠, 이런 세상적인 헛된 게 아니라 영원하게 변하지 아니하시는 진실하시고 영원하신 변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참 소망에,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참된 소망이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소망을 갖고서 이 땅에 집착해서 이 땅에 있는 것 때문에 막 다투고 싸울 필요 없어요. 여러분, 하늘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 이 땅을 집착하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나그네 같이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 뭐 우리가 살고 있을 동안만 유효기가 지나면 그거 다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소망 바라보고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사람, 사는 사람이 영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